보다 큰 두 실수 A랑 K가 있대요. 근데 Y는 K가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이 AB야. 여기 Y는 K. 그리고 X는 K가 얘랑 만나는 점이 CD인데, 여기 CD인데 뭐 힌트로 얘를 줬고, 또 삼각형 요 녀석의 넓이가 35라는 힌트를 줘서 궁금한 건 A 더하기 K를 구하라고 했어. 그럼 어떻게 하냐? K를 넣었으니까 여러분 대입해봐야죠. 어떻게 됩니까? 그럼 여기는 K를 대입하니까 A의 0제곱, 즉 1이 됩니다. 여기는요, K를 대입하니까 2 로그 AK 플러스 K가 되지요. 자, 얘는요, Y는 K를 넣었어요. 여기다가 Y는 K. 요 값이 K라고 놨어. 그럼 이 둘이 지워지네? 그럼 2 로그 A가 0 나와야 돼. 0 나오려면 X가 몇이어야 돼? X가 몇일 때 0이야, 로그가. 1일 때죠. 그리고 얘는요, 얘가 X거든요. 아, 얘가 K거든요. 그럼 어떻게 하냐면 양변 로그 취해주는 센스. 양로 센스야. 밑이 몇인 로그로? A인 로그로 취해줄게. 그럼 어디로 가 얘? 분자로 튀어나가. 그러므로 X는 몇이야? 로그 AK고 마이너스 K 넘기니까 플러스 K인 거야. 그럼 여기 좌표가 로그 A의 K 더하기 K인 거야. 그럼 두 번째로 뭐 할까? 하라는 대로 하는 거야, 이제. 하라는 대로 뭘 해? A, B, C, D니까 AB 길이는 어떻게 돼요? 여기서 요걸 빼면 돼요. 여기서 요걸 빼면 돼. 로그 AK 플러스 K 마이너스 1. CD는 어떻게 돼요? CD는 여기서 요걸 빼면 돼요. 이렇게 됩니다. 이 두 개를 곱한 게 85라고 알려주었습니다. 자, 요거 두 개 곱한 거죠. 얘가 85래요. 근데 좀 똑같은 게 많이 나왔네. 그죠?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은 패턴이야. 여기 앞에 2가 있지만. 삼각형 CAD는요? 삼각형 CAD는 어떻게 됐어요? 누구예요? CAD가 요거거든요. 그럼 2분의 1에 어떻게 돼요? CD는 요거네.
곱하기 요거, 여기서 요거 뺀 거 뭐죠? K 빼기 1입니다. 맞습니까? 그러면 아까 여기 얘랑 얘네들이 좀 반복됐잖아. 그럼 조금 편하게 풀기 위해서 얘네들을 뭐라고 두냐면 얘네를 A로 두고 여기 지금 2A 된 거야. 얘를 B라고 둬봐. 왜요 선생님? 계산하기 편하게 하려고. 계산하기 편하려는 거야 지금 쌤이. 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. 하라는 대로 썼고, 아 지금 이게 몇이라고? 35랬어요. 그럼 네 번째로 얘네들을 정리를 해보는 거야. 근데 요거 두 개 뭐 하고 싶어? 여기 양변에 먼저 곱하고 시작할게. 2를 곱할게. 그럼 여기 몇이 되죠? 70으로 바꿔놓고 시작할게 이번에. 이 두식 뭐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은 거 없어? 그럼 빼볼게. 빼면은 몇이냐면 15고, 빼면 어떻게 돼? 공통인 게 있네. 2a 더하기 b가 공통이야. 그럼 여기서 요거 빼면 되니까 그냥 뭐야? a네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럼 다섯 번째로 또 뭐 해보냐면, 지금 잘 봐. 2a 더하기 b, 2a 더하기 b, b고 얘는 a고. 그럼 이거 두 개 어떻게 해볼까? 나누기 해볼게. 3번식하고 4번식을 이렇게 나누기 하라고. 그럼 어떻게 돼요? 15분의 70은 뭐야? 약분되니까 뭐? A분의 B가 되네. 근데 15분의 70은 뭐야? 3분의 14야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러므로 한 문자꼴로 표현할 수 있어. B는 뭐냐면 3분의 14A가 돼. 지금 이 짓 왜 하는 거야? 연립하는 거잖아 지금. 연립해서 뭔가 좀 풀려는 거잖아. 연립방정식 하는 거니까. B를 여기다 넣는 거죠. 어디다가? 여기다 넣자. 여기다. 왜? 여기는 A, A고 B 하나니까 여기다 넣는 거야. 여기 4번식에 넣는 거야. 뭐를 B 대신에 넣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돼? 15는 2A 더하기 3분의 14A 곱하기 A인 거야. 그럼 몇이죠 이거? 6. 이거 뭐야? 20A 제곱이 돼. 그럼 뭐죠? A 제곱은 20분의 3 곱하기 15야. 그럼 약분되죠. 여기 4분의 3이니까 뭐야? 4분의 9 나오네. 그럼 A는 몇 나오겠어? 2분의 3 나오겠다.
이렇게 놓을게. 얘 B도 양수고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양수고 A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, 이렇게 가니까 지금 A도 양수인 거냐. 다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. 풀 맞으면 플러스만 된다. 그럼 A 구했네? 그럼 B도 구해지겠네? B는 뭐예요 여기서? 3분의 14에 2분의 3을 곱하니까 몇이에요? 7 나오지요? 그럼 A라는 친구가 2분의 3인데 A가 뭐였냐면 아까 여기 지금 로그 A의 K였고, 그럼 뭐야? A의 2분의 3제곱이 K야. 아직 못 구하네. 아, B부터 할 걸 그랬네. B가 7이래. K 빼기 1이. 오, K 구했다. K는 몇이야? 8이었던 거야. 그럼 여기다 8을 집어넣으면 A의 2분의 3제곱이 8, 즉 2의 3제곱이야. 그럼 뭐 할 수 있어요, 우리가? 3분의 2제곱 해줘요. 그럼 A는 몇 나오죠? 2의 2제곱 4 나오네. 그래서 최종적으로 뭐야, 일곱 번째 A랑 K랑 더하래. K는 8, A는 4, 답은 12. 이렇게 되죠. 정명고는.